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폭락장에도 든든한 미국 우량주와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지속가능한 주식과 ETF 투자를 위해서는 증시가 크게 상승할수록 중간중간 시장을 되돌아보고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점검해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투자하시는 일드맥스 등 고배당 이티에프의 리스크에 대해 살펴보면 운용 전략 특성상 증시 하락 이후 반등폭이 상대적으로 작아 운용 비용을 포함하여 원금 손실과 배당 감소 등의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초고배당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큰 편이며 성과 개선과 변동성 완화를 위해서는 하락 시기 추가 매수가 어느 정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안정성을 중시하는 분들은 증시 하락 시기에도 든든하게 버텨줄 자산들을 일정 비중 준비해놔야 합니다. 이때 방어력이 강한 우량주로 제약 주식을 주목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어제 시장 흐름을 보더라도 나스닥이 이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상황에서 에브비가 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것처럼 제약주들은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제약산업의 필수재적 성격과 안정적인 현금 흐름 구조에서 비롯되는 특성입니다. 핀비즈 사이트의 에스앤피 오백 섹터별 지도를 보면 기술주 급락 시기에 제약 주식은 오히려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시장 전체가 빨간색으로 물든 상황에서도 헬스케어 섹터는 상대적으로 녹색을 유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포트폴리오의 방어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제 하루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나스닥 백과의 상관관계 분석에서 제약주들은 매우 낮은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일라이릴리 영 점 이, 존슨앤존슨 영 점 삼삼, 에브비 영 점 이오, 머크 영 점 일육, 화이자 영 점 삼, 암젠 영 점 삼으로 모두 영 점 사 이하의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주식시장과 독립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기술주와 말입니다. 특히 상관관계가 낮은 세 종목인 일라이릴리, 에브비와 머크의 지난 십 년 연평균 총수익률을 보면 나스닥 백의 십구 점 삼 퍼센트에 비해 일라이릴리는 이십칠 점 육칠 퍼센트로 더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에브비의 경우 십칠 점 팔 퍼센트, 머크는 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여 장기적으로도 견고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라이릴리의 경우 최근 비만약을 중심으로 실적이 크게 성장하며 시장 대비 월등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배당률 및 최근 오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 데이터를 보면 안정적인 배당 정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라이릴리는 배당률 영 점 칠구 퍼센트에 배당 성장률 십오 점 일이 퍼센트, 에브비는 배당률 삼 점 삼육 퍼센트에 배당 성장률 칠 점 영일 퍼센트, 머크는 배당률 사 점 영구 퍼센트에 배당 성장률 칠 점 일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현재 배당률은 다소 낮지만 배당 성장률이 높고 애브비와 머크는 배당 성장률이 낮은 대신 당장의 배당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는 모두 지속적인 배당 증가 추세를 보여줍니다. 과거 및 예상 주당순이익 추이에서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 회사 모두 안정적인 성장세가 예상됩니다. 일라이릴리는 비만약 등으로 가파른 실적 성장세가 예상되고 애브비의 경우 미국 휴미라 특허 만료에도 불구하고 다른 파이프라인을 통해 성장 추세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머크도 키트루다 특허 만료 예정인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견조한 실적이 기대됩니다. Valuation 비교에서 일라이릴리는 이천이십오 년 예상 피이알이 삼십삼 점 육칠 배로 높은 편이지만 강력한 성장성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애브비는 십오 점 팔삼 배, 머크는 팔 점 칠오 배로 증시 평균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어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때 머크의 경우 전체 매출 대비 키트루다의 비중이 약 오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제약 주식은 나스닥 백과의 상관관계가 매우 낮습니다. 특히 일라이릴리, 애브비와 머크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모두 실적은 우상향 추세이고 배당 측면에서도 매력적이며 피이알도 크게 높지 않아 일정 비중 모아가다가 하락 시기 rebalancing 전략이 유효합니다. 기술주가 하락할 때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보이는 제약주를 매도하면서 기술주를 저가에 매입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두 번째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금을 제시합니다. 금은 주식과 채권 외의 대체자산으로 글로벌 주식지수와의 상관관계가 낮으며 특히 경기가 불안할 때에는 금 가격이 독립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포트폴리오 분산에 효과적입니다. 나스닥 백과의 상관관계 분석에서 금은 지난 십 년간 영 점 영칠의 매우 낮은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이는 주식시장과 거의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는 의미로 포트폴리오 리스크 관리에 매우 유용한 자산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 년 연평균 총수익률 비교에서 나스닥 백이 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반면 금은 십이 점 영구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하지만 금의 주요 목적은 수익 창출보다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 확보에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하며 급락 시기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좋은 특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백 수익률에 비해서는 낮지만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거둔 만큼 절대적인 수익률도 상당한 편입니다. 다음으로 최대 하락률 분석 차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기 빨간 원으로 표시된 구간을 보면 금과 나스닥 백 모두 큰 하락을 경험했지만 금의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작았습니다. 이는 금의 안전자산으로서의 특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정리하자면 금은 나스닥 백과의 상관관계가 매우 낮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반대로 움직이는 특성을 보입니다.
연평균 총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로 준수하고 급락 시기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좋습니다. 금의 커버드콜 방식을 적용한 배당 이티에프도 좋지만 포트폴리오 분산 측면에서는 순수금 이티에프가 무난합니다. 참고로 최저수수료 금 이티에프는 아이에이유엠으로 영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현금성 자산인 단기채와 머니마켓 이티에프를 소개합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모든 돈을 반드시 주식과 금 등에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현금을 그대로 두는 것보다는 최대한 소폭의 수익이라도 추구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현금을 예치해두기 좋은 미국 단기채와 머니마켓 이티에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 중 주배당까지 챙길 수 있는 이티에프로는 엠엠케이티와 더블유이케이가 있습니다. 엠엠케이티는 정부 머니마켓 이티에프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상장되었으며 더블유이케이는 미국 단기 국채 이티에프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상장되었습니다. 두 이티에프는 각각 텍사스 캐피탈과 라운드 일에서 운용하며 총 수수료는 영 점 이 퍼센트와 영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두 이티에프의 세부 정보를 보면 운용 규모는 더블유이케이가 더 크며 최근 일 개월 총수익률은 각각 영 점 삼구 퍼센트와 영 점 삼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엠엠케이티가 매주 금요일, 더블유이케이가 매주 화요일이고 배당 지급일은 각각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입니다. 예상 연배당률은 삼 점 구칠 퍼센트와 사 점 영구 퍼센트로 현금 대비 매력적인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최근 출시된 엠엠케이티와 더블유이케이 등을 활용하면 매주 배당금 수령이 가능하며 현금 비중에서도 연 사 퍼센트 수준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증권사 미국 주식 수수료 혜택이 있다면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으며 이를 통해 현금성 자산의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폭락장에도 든든한 미국 우량주와 이티에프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제약주는 나스닥 백과 낮은 상관관계를 보이며 방어적 특성이 뛰어나고 특히 일라이릴리, 에브비, 머크는 상관관계가 가장 낮은 편이며 안정적인 배당 성장과 함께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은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가 탁월한 안전자산으로 급락 시기 방어력을 제공하며 최근 출시된 엠엠케이티와 더블유이케이 같은 현금성 이티에프들은 단순 현금 예치에 매우 유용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개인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포트폴리오 구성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리스크 감당 가능 범위 등을 잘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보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실질적이고 도움이 되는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뤄주었으면 하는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 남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